페이퍼 아노락을 준비하는 동안 진을 다 빼서 주말 푹 쉬고 오랜만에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 뭔가 오랜만에 촬영을 하니까 막 신박한 아이디어가 떠오르질 않더라고요. 아, 그래서 오늘은 뭘 보여드릴까 하다가 요즘 제가 많이 착용했던 아이템들을 보여드리면 좀 어떨까, 인스타그램으로. <laughs> 저 인스타그램 합니다. 팔로잉 좀 부탁드릴게요. 아무튼 제 인스타에는 영상으로 차마 보여드리지 못했던 그런 아이템들이 몇몇 있는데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 착장부터 봐볼 건데, 저번에 잠깐 연희동 반찬 사러 갈 때 입었던 애프터프레이 tapered 데님, 기존에 애프터프레이와 S 사이즈를 전개할 때 보여드렸었죠. 저는 이거 나올 때 진짜 아, 드디어 이 브랜드의 바지 중에 나한테 맞는 게 나왔구나 하고 너무 좋았거든요. 특히 이 데님은 뭐랄까 기존의 러프한 실루엣의 데님과는 달리 tailoring에 가까운 그런 패턴? 그래서 디렉터가 의도한 그런 실루엣이 잘 구현되더라고요. 아마 최근에 착용한 데님 중 가장 많이 착용하지 않았나. 상의는 이번 페이퍼 아노락 샘플이에요. 아마 두 번째 샘플이었던 것 같은데 자세히 보면 프론트 디자인이 다릅니다. 당시 이 크림 컬러도 고려했으나 현재 전개된 세이지와 차콜 그리고 오션에 집중하고 싶어서 최종 select에서는 제외됐었는데 다시 봐도 너무 아쉬운 컬러네요. 자, 이번에도 애프터프레이네요. 쉘파카. 에스에스 기준 뭔가 브랜드의 혼을 담았다고 생각했던 아이템 중 하나인데 그냥 딱 받아봤을 때 발색에 한 번, 사용된 부자재에 두 번 감탄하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지금이야 날이 너무 더워졌지만 입기 좋았던 시기 출퇴근은 물론 편하게 스타일링을 하고 싶을 때 자주 착용했었습니다. 특히 미팅하러 갈 때도 입었을 정도로 아이템이 주는 호소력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개인적으로 퍼플 컬러도 나왔으면 어땠을까. 그리고 디렉터 sweatpants. 이게 암피스트와 두테로가 함께 curating하는 또 하나의 라인인데 이 아이템은 뭐랄까 굉장히 헤비한 원단이 보여주는 묵직함? 그리고 그 묵직함으로 표현되는 강직감 있는 실루엣이 되게 멋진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최근 sweatpants 이것만 입고 있습니다. 하지만 되게 두터운 편이라 지금 입기엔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리고 이 자켓은 에스피오나지 athletic track 자켓. 이 착장에도 디렉터 sweat을 입었었네요. 아무튼 이 아이템은 실제 미군의 활동복을 재해석한 것 마냥 투박한 느낌이 아주 매력적인데 기장은 위트있게 짧게 연출돼서 좀 귀엽다랄까? 입었을 때 진짜 이뻐요. 이때가 진짜 빨래하러 갔을 때인데 딱 동네 마실 느낌으로다가 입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어져오고 high waist tapered 팬츠. 애프터프레이와 마찬가지로 최근 가장 많이 착용했던 데님인데 미디가 너무 길고 빳빳한 원단이 사용돼서 착용감은 좀 불편해요. 그래도 이 팬츠만이 줄 수 있는 무드가 확실해서 포기는 못하는? 특히 이런 크롭 기장이 스타일링을 할 때 재밌게 보여지더라고요. 가격만 착했으면 무조건 사세요라고 하고 싶을 정도로 개인적으로 아주 재밌는 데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거는 페이퍼 아노락 오션 컬러입니다. 이때가 에이카화이트가 하이티에서 팝업 스토어를 할 때 놀러 갔을 때인데 이때 딱 베이지 컬러 chino랑 매치하니까 되게 상큼한 느낌?
아, 뭔가 제 입으로 말하긴 좀 이상하지만 아무튼 슬리브랑 레이어드해서 가볍게 스타일링을 했었는데 이 페이퍼 아노락은 이렇게 가볍게 레이어드해서 착용할 때 제일 재밌고 스타일링하기도 쉽습니다. 제가 만든 옷이라 막 뭐라 말하기가 좀 민망하네요. 아, 요건 로드존 그레이 엠에이 원. 영상으로는 보여드리지 않았는데 이 아이템이 되게 재밌는 게 원단이 나일론 마냥 너무 바스락거리는 느낌이 아닌 종이의 느낌? 페이퍼 아노락과 어떻게 보면 비슷한 원단감인데 특히 기장이 짧고 볼륨감 있게 감싸주는 소매 라인이 되게 재밌습니다. 영입해놓고 얼마 입진 못했는데 벌써 더워지니 가을에 더 입어줘야겠네요. 착용 데님은 벌스데이 수트 슬립 데님이에요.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었죠? 아마 최근 영입한 데님 중 가장 슬림한 형태이지 않나 싶은데 그렇다고 막 스키니는 아니에요. 딱 재밌게 입기 좋은 슬림한 형태랄까? 여기에 가디건에 착용해도 되게 이뻤을 것 같은데 아무튼 활용도가 정말 좋습니다. 어, 이 착장을 좀 봐볼게요. 자켓은 아트이펙트 프렌치 워크 자켓. 이것도 영상으로는 보여드리지 않았는데 프렌치 워크 자켓을 베이스로 가져왔지만 원단이 되게 재밌었던 아이템이에요. 코튼백인데 텍스처가 볼록볼록 약간 골지 같은 느낌이라 너무 재밌더라고요. 근데 날이 급 더워져서 가을에나 입어줘야겠네요. 자, 이너는 민더 워드로브 테리 스트라이프 티셔츠. 딱 이 자켓이랑 입으려고 영입했었는데 이걸 러드에서 보고 진짜 이쁘다고 생각했었는데 가격도 비교적 착해서 바로 영입했습니다. 보시면 약간 잘 안 보이긴 하지만 타월 같은 소재예요. 그래서 땀 흡수도 좋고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정 사이즈보다는 저처럼 up 사이즈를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은 이번 노드 바나 협업의 엔딩 장면. 좋아하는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내가 좋아서 욕심내서 만든 옷들을 전달하고 싶었는데 이때 진짜 사흘 동안 밤 늦게까지 촬영하고 너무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다행히 많은 분들이 공감해주셔서 보람찬 작업이 됐던 것 같은데 우리의 이야기를 재밌게 봐주셔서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제가 영상에서는 조금 딱딱한 모습만 보여드린 것 같아서 인스타는 좀 더 평소 모습에 가까운 그런 걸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막 러프하게 찍고 싶어도 성격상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laughs> 아무튼 유튜브, 인스타 가리지 않고 재밌는 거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올 여름도 함께 가시죠.